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링입니다. 링아. 소리가 물속에서 말하면 울리는 느낌? 오케이. 네, 롤 성향 파악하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롤 포지션 테스트를 해볼 건데, 하링이는 서포트 유저예요. 서포트 유저인데, 근데 테스트를 해보고 다른 포지션이 나오면 다음에 그 포지션으로 한번 가볼게요. 행복으로 하는 거죠, 여러분. 그쵸? 자, 롤 mbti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친구들하고 같이 롤하자고 할 때 나는 사실 솔랭을 하는 게 좀 무서워요. 제가 롤린이라가지고 욕먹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친구들과 자랭이나 노멀을 한다. 아, 친구가 있어? 아, 나 친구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내 친구잖아요. 여러분들이 나 친구 아니에요? 나 첫 방송 때 친구 해준다고 했잖아요, 다들. 맞지, 맞지? 와타시 친구가 생긴 걸까? 네, 솔랭하다가 캐리해줄 수 있는 사람을, 잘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하린이는 마음 같아선 친구 추가해서 친구를 만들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다가가지 못하는 성격이라 거절할까봐 다음 게임을 하는 편이에요. 여러분도 맞잖아요, 그쵸? 여러분도 무섭잖아. 와타시에게도 친구가 게임 중 보이스를 해야 할 때 나는 낯을 많이 가리기는 하는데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거리낌 없이 보이스를 한다! 정글이 채팅으로 top 차이, 미드 차이를 외칠 때 나는 게임이 지거나 이기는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그렇지만 남 탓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먼저 남 탓을 하면 바로 정글 차이를 친다. 네, 여러분 정글 차이로 도배가 되고 있죠. 그만 때려. 근데 이거는 게임 40분 내내 고통받을 바에 저는 닷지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멘탈은 건강해야 해요. 닷지! 아, 이거 도망이 아니라, 아, 진짜 근데 유체화의 누누는 좀 너무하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쫄? 쫄? 오케이, 쫄! 약간 하린이는 롤 할 때는 화끈한 여자가 됩니다. 못 막아도 go! 못 막아도 go! 바위게 싸움이, 이거 다 약간 정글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는 것 같은데 CS에 대포가 있으면 안 갑니다. 우리 팀 버려? <laughs> 우리 팀 버려? 약간 라인을 먹어야 커요. 라인을 먹어야 크죠, 여러분. 아, 그니까 정글이 라인 봐줬으면 가고 절대 안 가, 그치? 아니면 절대 안 가는데 CS 손해가, 정글을 위해서 바로 출발! 화끈하게 가자! 가자! 일단 호응 안 해주면 욕먹으니까 같이 먹어준다. 그리고 같이 먹어줬는데 걸리거나 바로 먹다가 우리 팀이 죽었거나 하면은 <laughs> 욕을 엄청 한다. 남 탓을 하는 거야. 남 탓을 정말 싫어합니다. 오라 그랬잖아. 근데 같이 가줬잖아. 같이 가줬는데 못 먹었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배제시키고 일단 같이 먹어준다. 팀이 승리했지만 찜찜한 승리였을 때, 아, 이겼으면 됐어요. 어떻게든 이겼으면 됐지. 로딩창에서의 나는 OPGG 보고 템트리 본다! 랭게임이면 무조건 1번이고 요즘은 내가 재밌는 챔피언을 한다. 라인 지박력, 단순하고 멘탈 강함. 난 한손만 팬다. 난 우리를 성장하기 위해 존재하지. 한타가 일어나도 내 라인은 지켜야 합니다. 아, 이거 좀 이기적인데? <laughs> 자신이 도움이 못 되어 속상하지만 지금은 내 라인은 소중합니다. 다른 라인은 모두 응원해주세요. top의 승리는 곧 게임의 승리. 아, 나 되게 되게 뚝심 있는 여잔가 봐요. 하링이 인싸 mbti 뭐냐고. 제가 원래 서폿 유저였는데 mbti 검사를 해보니까 ENFJ로 나온다. mbti 검사를 해보니까 서폿에서 그렇게 얌전히 누구를 supporting 해주고 있을 사람이 아니었던 거야. top에 가서 상남자끼리의 싸움을 하고 한타 열려도 무시하고 내 라인만 먹는 그런 뚝심 있는 라이너였던 거야. 그런가 봐요, 여러분. 사실상 슈퍼예요. <laughs> 맞죠, 여러분? 인간 돌덩어리 맞아요. 저는 말파이트만 합니다. top을 그러면 다음번에 top을 한번 가볼게요. 이거 롤 포지션 테스트 했는데 top 나오면 진짜 소름 돋겠다. 롤 포지션 테스트를 한번 하러 가볼까요?
링아.
롤 포지션 테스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laughs> 나는 주변 사람들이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민감하다. 예, 매우 그렇다. 많이 신경 씁니다. 예, 무섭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한다. 아, 근데 솔직히 실버 정도면 오, 맞잖아. 롤 시작한 지 안 된대. 막 5년 했는데 아이언인 사람도 있대요. 실버 정도면 뭐 보통이다. 나는 주목받는 것을 좋아한다. 주목받는 거 무섭긴 한데 좋은 것 같아요. 이상보다 현실을 추구한다. 그렇다. 타인의 감정에 대해 잘 공감한다고 생각한다. 맞아요. 저 막 옆에서 누가 울면 막 저도 울고, 옆에서 같이 화내면 저도 조금 막 화나고, 게임할 때 보면 분조장도 있는 것 같고, 아, 그렇다고 인성 문제 있다 이거는 아니고 그런 사람은 팀을 버려. 아니 여러분, 나는 <laughs> 아니 잠깐만, 진정해요, 진정해.
그래요. 누가 요즘 뒤전멸을 씁니까? <laughs> 인성님 지지. 안녕하세요.
뒤전멸은 근데 내 피셜이 아니라 내가 하링이가 말하기 이전에 페이커님의 피셜이 있었어. 뒤전멸, 전멸은 F다. 여러분 채팅에 한 번만 쳐주세요. 명언. 전멸은 F다. 짝대기 페이커. 나는 타인의 감정에 매우 잘 공감한다고 생각한다. 나는 여러 번 생각하고 말을 하는 편이다. 나는 매우 아니다. 나는 때론 나의 감정에 지배되곤 한다. 새벽 시간에 특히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안 그래요? 새벽 감성 인스타 언파합니다. 여러분 저 인스타에 그렇게 글 새벽에 올리지 않아요. 그 몇 번 경험이 있어서 새벽에 인스타를 켜지조차 않습니다. 감정에 지배되곤 한다. 그렇다. 아, 매우 그렇다. 나는 주변으로부터 참을성이 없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매우 그렇다. 매우 그렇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분위기에 맞춰 잘 호응한다. 이것도 호응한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채팅도 잘 읽고 그런 호응을 잘 하는 편이다. 호응, 호응, 호응. 아, 여러분 나만큼 채팅 잘 읽어주는 스트리머 없다. 채팅창이 왜 안 보이지? 왜 안 보이지? 매우 아니라고요, 여러분? 아, 매우 그렇다. 나는 지루함을 잘 견디지 못한다. 나 이렇게 약간 어색하고 땡땡한 그런 낯가리는 그런 분위기를 잘 견디지 못해요. 그렇다고 그걸 제가 잘 깨지도 못하는데 그렇다. 나는 때때로 위험을 고려하지 않고 행동한다. 이거 약간 그거죠. 딱 누가 봐도 정글이 있는 각인데 딸피여가지고 포탑 다이브를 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다. 매우 그렇다. 매우 그렇다. 누가 봐도 저기 뒤에 자크가 대기하고 있는데 케인 날라올 각인데 포탑 다이브 치겠다고 하다가 죽는 편. 지시에 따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잘 끝내지 못한다. 아, 이거 약간 다이아 친구가 아, 이거 여기 오면은 너 이거 한타 이겨 했는데 무서워서 못 가고 약간 아, 약간 훈수도 못 참는 편이 맞아요. 훈수 못 참습니다. 서포터인데 훈수 못 참고 유미로 솔라인 서고. 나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는다. 이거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뗀뗀하고 그런 어색한 분위기를 싫어해서 말이 나가곤 합니다. 그래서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는다. 에? 잠깐만. 대화를 먼저 보통 시작하지 않는다. 근데 내가 대화를 보통 먼저 시작하는 편이면? 에? <laughs> 에? 어? 아? 여러분! 잠깐만! 자, 다들 조용히 해보자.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해봐요. 아, 매우 그렇다! 어? 잠깐만요. 매우 아니다? 아닌 거야, 아닌 거. 매우 아니다! 매우 아니. 잠깐만, 알려줘. 채팅, 최근 해제. 알려줘. 아, 말해봐. 여러분, 말해봐, 말해봐. 아, 지금 풀어. 이거 어떻게 하면 얼린 거 풀어줘. 여러분, 풀어줘. 왜 아니다? 어? 네? 어? 잠깐만요. <laughs> 정글이라고요? <laughs> 정글? 에? 에? 내가 정글이라니. 아니야! 아니야! 뒤로, 뒤로, 뒤로. 아, 뒤로. 아, 이거 맞아? 아니야, 아까 top user라며. 사나이라며. top laner라며. 아, 근데 여러분, 이거 나 약간 시키면 다 하나 봐. 지금 이거 5개로 나뉜 이 원이 그냥 약간 피자처럼 되게 이렇게 잘 나뉘어져 있는데? 아니, 근데 여러분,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서포터가 제일 작아. 나 지금까지 유미만 했던 사람인데 서포터가 제일 적어. 그래서 유미로 솔라인을 서고 있었던 거야. 나의 출생의 비밀을 알았어요. 안 돼, 서포 내 거야. <laughs> 여러분, 유미 정글 go go? <laughs> 유미 정글 너무 좋고 해본다, 유미 정글. 그럼 다음 시간에 유미 정글 <laughs> 해보는 걸로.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top도 한번 가보고 정글도 한번 가보고 서포트 한번 내가 유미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겠어. 다음 시간에 기대해 주시라고요.